왜 이래요? 이거나요?
여성은 남자의 뺨을 갈기고
미쳤어? 손님을 때려. 점장 어디 있어? 당장 튀어나와.
하루 전으로 돌아갑니다.
이모, 치마에 뭐가 묻었어요. 엄마가 이거 쓰라고 주셨어요.
엄마한테 고맙다고 전해줘.
그때 점장이 다가옵니다.
뭐 하시는 거죠? 이 옷 어떻게 할 거예요? 이 옷이 얼만지 알아요?
죄송해요. 이 옷 제가 살게요.
손님이 가방을 뒤적이고
내 지갑이 어디 갔지? 제가 지갑을 안 들고 왔네요. 대신 이 팔찌를 담보로 맡기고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.
나 참 어이가 없네. 그런 식으로 사기치고 도망가려고요? 내가 속을 줄 알아요?
그때 여직원이 나타나고
점장님, 일단 손님 말대로 하시죠. 내일 다시 오신다잖아요. 정 아니면 제가 이 옷을 결제할게요.
그렇게 순진하니까 남편이 내 딸이랑 널 버리고 도망가는 거야.
다음 날
어제 외상하고 간 사람 아직 안 왔네. 그 옷 가격이 얼만지 알아? 내 세 달치 월급을 반납해도 모자라. 멍청한 엄마 때문에 애는 멍고생이야.
그때 한 남성 손님이 들어옵니다.
어서 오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이야기 대충 들었어. 몸매도 좋고 얼굴도 참한데 나랑 결혼하면 내가 옷값 대줄게. 비싸게 굴지 마.
왜 이래요? 이거나요?
여성은 남자의 뺨을 갈기고
미쳤어? 손님을 때려. 점장 어디 있어? 당장 튀어나와.
급히 달려오는 점장.
내가 점장이야. 직원 교육 똑바로 안 시켜?
잘리기 싫으면 당장 사과해.
저 사람이 먼저 저를 희롱했어요. 저는 억울해요.
뻔뻔한 거 봐.
손님이 좀 만질 수도 있지. 그리고 네 몰골을 봐. 아무 매력 없는 애 딸린 아줌마인데 누가 너한테 관심이 있겠어. 잘리기 싫으면 당장 사과해.
당장 멈춰요.
마침내 나타난 그 손님.
외상값 갚으러 왔어? 나는 들고 도망간 줄 알았네.
아저씨, 저 직원분께 당장 사과하세요. 아니면 매장 CCTV 확인하고 신고할 거예요.
하하하, 화장실이 어디지?
내가 뭔데 CCTV를 확인해.
내가 이 매장 본사 사장이니까. 잘 들어요. 지금부터 당신은 해고예요. 당장 나가세요. 꺼져. 그리고 이 가게는 당신이 관리하세요.
그깟 옷가게 때려치우면 그만이지. 저 허름한 여자랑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볼게.
덕분에 이 매장의 매출이 왜 줄었는지 제대로 알게 되었어요. 잘 가요.
새로운 점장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